어렵고 힘들었던 2020년이 지나가고 오늘 새해 첫 주일 예배로 모이게 되었는데요. 신년 예배인 만큼 새로운 희망과 다짐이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2020년 우리 더 나누는 교회 표어가 무엇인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벌써 1년이나 지나서 <laughs> 잘 기억이 안 나시죠? 2020년 우리 더 나누는 교회의 표어는요, 더 나누는 교회였습니다. 복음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아무튼 우리가 나눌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나누자, 그러한 다짐으로 우리가 한 해를 살아왔는데요. 그런데 솔직히 코로나 때문에 누굴 편히 만날 수도 없었고요. 복음 전할 기회 만드는 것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나누기를 소망하긴 하였지만 나눌 수 없었던 한 해이었고요. 그래서 더 나누는 교회 되자는 표현은 실패한 표가 아닐까, 그런 아쉬움이 조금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누굴 직접적으로 만나서 복음을 나누지는 못했지만 유튜브라고 하는 그 새로운 방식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드렸던 1년이었잖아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유튜브로 우리를 사용하신 것이 아닐까라는 그러한 생각을 잠깐 할 수 있었습니다. 유튜버이신 <laughs> 어떤 분들은 아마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면 분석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어요. 이 분석이 무슨 기능이냐면요, 우리 교회 채널이 얼마나 노출되었고 얼만큼 시청되었는지 여러 가지를 통계적으로 보여주는 그러한 기능인데요. 제가 우리 교회 채널 분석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교회 계정을 오픈한 날부터 2020년 마지막 날까지 얼마나 많이 시청되었는지 한번 통계를 내보았어요. 현재 저희 교회 유튜브 채널에는요, 주일 예배 라이브 영상이 39개가 있고요. 그리고 주일 설교 영상이 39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름에 복음이란 무엇인가 성경 공부 시리즈 10개를 찍어서 올려놓은 것이 있어서 총 한 88개 정도의 동영상이 저희 교회 채널에 업로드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2020년 한 해 동안 우리는 88개의 영상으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말씀을 나누었던 한 해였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감사한 것은요, 현재 저희 교회 채널에 무려 22명의 구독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 청년 학생들 다 합쳐서 10명이 조금 넘거든요. 그런데 우리 교회 사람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우리를 알지 못하는 사람, 우리가 알지 못하시는 분들도 저희 교회 채널을 구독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놀라운 것은 며칠 전에 한국에 있는 기독교 사랑방송이라고 하는 방송국에서도 저희 교회 채널을 구독하게 하셨더라고요. 어떻게 알고 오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방송국에서 저희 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셔서 이거 또 방송 타는 거 아닌가? 내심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더 나누는 교회로서 2020년을 살아오면서 도대체 무엇을 나누었고 또 잘 나누었는지 정확한 증거가 없고 또 흔적이 없는 것 같지만 이 유튜브라고 하는 새로운 복음 전달의 수단을 통해 그래도 나름 복음을 잘 나누었던 한 해인 것 같다라는 그러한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동영상이 무려 88개나 올라가 있는데 얼마나 많이 조회되었고 그리고 얼마나 많이 플레이 되었을까요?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요, 지난 9개월 동안 3월부터 12월 달까지 총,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1408번이나 조회가 되었고요. 시청 시간은 무려 279시간 정도가 된다고 그렇게 알려주더라고요. 물론 빅 유튜버이신 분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성도가 10명 조금 넘는 교회에서 이 정도로 많이 조회가 되었다라는 건 정말 기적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놀라운 것은요, 현재 우리 교회 페이지를 구독하고 있는 사람들에 의한 조회수가 880번이었는데 구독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 그러니까는 그냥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에 의해서 조회된 횟수가 무려 528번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끼리만 영상 올려놓고 쿵짝쿵짝하는 우리만의 유튜브가 아니고요. 우리를 모르시는 분들에게도 예배의 공간, 말씀을 들으며 은혜 받는 장소로 저희 교회 유튜브 채널이 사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너무 초라하고 작고 연약한 교회인데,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지만, 그런데 이 유튜브라고 하는 새로운 환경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 2020년 한 해 우리 모두의 감사가 아닐까 고백하게 되는데요. 팬데믹 때문에 뭘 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자신의 역사를 우리를 통해 이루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모든 사람들이 2020년은 잃어버린 한 해이었고 잊혀진, 허무하게 지나간 낭비된 시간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지만 적어도 우리에게 있어서는요, 새로운 사역의 방향을 열어준 고마운 한 해이었고요. Physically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훨씬 방대하고 효과적으로 복음을 나눌 수 있었던 성공적인 사역의 열매를 맺은 감사한 시간이었음에 분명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판단과 계산을 뛰어넘으신 하나님의 그 역사가 이처럼 놀랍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또 그 사실을 기억할 때 이제 출발하는 2021년도도 기대하지 않을 수 없고 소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리는 이 예배는요, 우리의 예상과 상상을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올 한 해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삶의 곳곳에서 일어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소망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2021년 우리 더 나누는 교회의 표어를 이렇게 정해보았습니다. 우리 함께 아까 봤지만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넘겨주시면 됩니다. 네, 2021년 우리 교회의 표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혼이 잘되듯 범사가 잘되는 교회. 영혼이 잘되듯 범사가 잘되는 교회. 오늘 본문으로 함께 읽은 요한 3서 1장 2절에서 따온 표어인데요. 힘들고 어려웠던 2020년과는 다르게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강건해지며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이 다 잘 풀리게 되는 그러한 소망의 마음으로 2021년 표어를 이렇게 정해 보았습니다. 제가 믿음 생활이 조금씩 길어지고 그리고 사역자로서 교회를 담임하다 보니까요, 그런 걸 깨닫게 되더라고요. 어차피 천국은 우리의 노력으로 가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전적인 은혜와 사랑에 기반하여서 이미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무엇이냐면 천국입니다. 천국은 이미 우리가 따놓은 당상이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어떻게 천국을 갈 수 있나, 천국을 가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천국은 이미 여러분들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의 목적이 천국일 필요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오히려 많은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요, 신앙생활은 이미 얻은 천국이 우리의 삶 속에서 실현되고 그를 통해 천국의 실제를 증거하며 보여주는 것이라고 그렇게 증거하시더라고요. 천국이 실현되는 삶, 그것이 믿는 우리들의 삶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2021년도 좀 천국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천국 같은 삶을 살아보자라는 표어가 바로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는 교회라는 표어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천국이 실현되고 천국이 증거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겠는데 어떠한 삶의 모습이 천국이 실현되고 보여지는 삶의 모습일까요? 여러분, 천국은 어떤 곳인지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천국은 어떤 곳일까? 많은 분들이 지옥은 어떤 곳인지 <laughs> 많이들 상상하시는 것 같아요. 뭐 영화로도 많이 나오고 신과 함께라는 거, 그 영화 아주 그냥 천만 흥행을 이룬 그 영화를 보면 뭐 지옥이 아주 고통스럽다. 물론 성경적인 지옥은 그런 개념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지옥에 대한 상상은 많이 하는데 천국에 대한 상상은 잘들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천국이 과연 어떤 곳일까? 아마도 천국에 대한 가장 정확한 묘사를 우리는 요한계시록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천국은 어떤 곳일까요? 요한계시록 21장 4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전 것들이 다 사라져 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요한계시록 21장 4절은 천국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천국은요, 죽음도 슬픔도 우는 것도 없고 고통도 없는 곳입니다. 여러분, 세상 살아가면서 슬플 일이 없고 울 일이 없고 고통받을 일이 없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맞죠? 그런데 그러지 못한 것이 우리의 인생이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은 천국일 수 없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가장 힘들고 슬픈 일이 뭔지 아세요? 바로 헤어지는 것입니다. 남녀 관계가 그렇고요. 부모 자식 간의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에게 막 관심이 가고 좋아하게 되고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되면 어떻게 되고 싶죠? 그 사람과 가까이 있고 싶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는 거예요. 헤어지기 싫으니까. 그런데 가까워지다 보면요, 사람이다 보니까 부딪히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감정적으로 맞지 않는 부분들이 생기거든요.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그런데 가까워질수록 자주 부딪히게 되는데, 그런데 사실 그러한 부딪힘을 모든 사람들이 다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부딪히고 싶지 않다, 웬만하면 부딪히고 싶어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싸우고 싶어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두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가 두려우냐면 그렇게 싸우다가 그렇게 부딪히다가 헤어지게 될까봐 그러한 부딪힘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니까요, 천국은요, 죽음이 없는 곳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사실 이 죽음은요, 우리가 이해하기에는 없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에서의 죽음은요, 분리되고 멀어지고 단절되는 뜻으로 사용되는 말입니다. 죽음이라는 말은요, 없어진다는 뜻이 아니에요. 분리되는 거예요. 헤어지고 나뉘는 것, 그것이 바로 죽음이라는 말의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이 없다는 것은 헤어질 일이 없다라는 것이죠. 멀어지고 분리될 수 없는 곳, 그것이 바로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은요, 늘 기쁘고 평안하며 행복한 곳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울 일이 없으니까 웃음밖에 없겠죠. 슬픔이 없으니까 기쁨만 있을 것이고, 헤어짐이 없으니 함께함에 행복이 충만한 곳, 그곳이 바로 천국이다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떤 모습이어야 할지 신앙생활의 방향을 조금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기쁘고 감사하며 행복한 삶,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생활이어야 하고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오늘 본문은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들고 슬프고 그리고 괴로운 일들은 점점 더 줄어들고 웃고 기뻐하며 행복한 일들만 더 많아지는 여러분의 2021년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는 교회라는 표현처럼 모든 일 가운데 잘되는 역사만 넘쳐나는 한 해가 되어서요, 이미 받은 천국의 모습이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보여지고 증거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은혜, 이러한 축복을 기대하며 나아갈 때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아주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그 사실을 기억하라고 오늘 본문은 권면하고 있다는 것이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는 것 너무나도 기대되고 또 생각만으로도 행복한 복임에 분명한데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이 복이 누구에게 임합니까? 사랑하는 자에게 임하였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에게만 주시는 은혜, 그것이 바로 범사가 잘되는 복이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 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 위해서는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다라는 그 사실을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말 정말 많이 듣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과연 얼마나 그 사랑을 체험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진짜 사랑하시는구나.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구나. 마지막으로 그런 감동을 받아보신 적이 언제이신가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나의 마음속에 나를 뜨겁게 했던 그때가 언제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그렇지만 사랑이라는 감정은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무뎌지고 익숙해지는 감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신앙생활이 오래되면 될수록 하나님을 그저 믿고 따르는 존재로서 우리가 바라보고 그리고 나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으로만 믿게 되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존재로서의 하나님을 느끼고 체험하는 것은 점점 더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리고 변함없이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이고요. 시작하는 우리의 한 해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내가 사랑받고 있음을 깊이 깨닫고 체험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유명한 존 파이퍼 목사님, 우리 모두가 다 잘 알고 있죠? 그분이 하나님에 의해 사랑받고 있음을 느끼는 이상하고 놀라운 기적이라는 글을 쓰셨는데 그 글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슬라이드 넘겨주세요. 그 글을 보니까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으시더라고요. 이렇게 말하고 계시더라고요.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길은 나의 방법, 나의 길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방법은 나의 통상적인 예상과 일치하지 않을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방법은 우리가 예상하는 것과 일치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쉬운 말로 하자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뻔한 방법과 방식, 그러한 느낌과 감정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음을 느끼고 깨달을 수 있는 길은요, 우리의 생각과 예상을 벗어나야지만 알 수 있다고 존 파이퍼 목사님은 알려주고 있는 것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사랑을 받는 사람인 것은 분명하지만 그 사랑받고 있음을 느끼고 깨닫는 것은 우리에게 이상하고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상하고 놀라운 기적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은 우리의 예상과 방법을 뛰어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사랑을 느끼고 체험하는 그 이상하고 놀라운 기적. 여러분은 그러한 기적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하나님 사랑의 증거, 하나님 사랑의 역사를 체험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계속되는 글에서 존 파이퍼 목사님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주제넘게도 하나님께서 이런 방식으로 혹은 저런 저런 방식으로 사랑하셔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은 참으로 기가 막히는 노릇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그의 말씀을 듣고 그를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의 증거이며 하나님 사랑의 결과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것이야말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음을 확신할 수 있는 완벽한 체험이라고 존 파이퍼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말하는 사랑의 방식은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방식과 완전 다릅니다. 감정적으로 뜨겁고 나를 위한 선물과 이벤트가 넘쳐나는 것으로 하나님은 자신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오직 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자신의 사랑을 증거하시고요, 성경에 기록된 그 사랑의 역사들을 우리가 믿음으로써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증거하고 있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것이 하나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라는 것이죠. 성경에서 증거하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발견하고 그 사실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우리가 느끼고 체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한다고 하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며 그리고 소망이 되는 이유는요, 딱 하나입니다. 우리 영혼이 잘되게 하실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요, 범사에 형통한 복을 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성경의 증거를 저와 여러분이 믿고 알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 어떠한 사람일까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이는요, 하나님 사랑을 알 수도 없고 그리고 체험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2021년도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이 더욱 견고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하나님을 알 수 있고요, 그 사랑의 능력 안에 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매일의 시간 속에서 나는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를 좀 확인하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모습으로 올 한 해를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영혼이 잘 되듯 범사가 잘 되는 교회. 2021년 우리 모두의 소망인데요. 그런데 영혼이 잘 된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흔들림 없이 견고한 믿음을 갖는 것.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흔들림 없이 믿는 것. 그것이 바로 영혼이 잘 되는 것이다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영혼이 잘 되듯 범사가 잘 된다라는 말은요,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잘 믿는 믿음이 될 때 모든 일이 형통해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믿는 믿음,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좀 잘 알고 붙잡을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해질 수 있는 그러한 2021년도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믿음이 좀 견고해짐으로써 만사가 형통하고 범사가 잘 되는 우리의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대학 진학을 앞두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졸업과 동시에 취업의 고민을 하게 될 청년들도 있습니다. 자녀들 걱정이 떠나지 않는 우리 집사님들과 성도님들의 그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께서는 분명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1절로 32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은요, 자기를 믿고 의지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에게 결코 아끼지 아니하시고 부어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로마서 8장 31절로 32절 말씀 함께 읽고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표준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일을 두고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당신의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주지 아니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사랑의 가장 위대하고 완벽한 표현은요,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의 구세주요 대속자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우리 죄의 문제, 삶의 문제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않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뿐인 아들을 아끼지 않으신 것처럼 모든 것을 선물로 거저 주시기를 아끼지 않으시고 지체하지 않으실 분입니다. 믿는 자들이 범사의 형통함을 누리는 것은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아낌없는 사랑이고 지체하지 않으시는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2021년도 어떠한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하고 계신가요? 하나님 사랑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상하고 놀라운 기적으로 매일같이 경험되며 증거될 수 있음으로써 범사가 잘되고 모든 것이 형통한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하며 축복합니다.